아, 드디어 오늘 바프 찍으러 갑니다. 3개월 동안 힘들었어요.
아빠, 내가 아까 집에서.
이제 소금 끝나시면 그 자리에 덤벨만 내려놓고 저희가 밴드 작업을 암프를 시작할 겁니다.
자, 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리 좀 더 앞으로 나와볼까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가슴 든 상태에서 여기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눌러줄게요. 그렇죠. 얘는 일자 유지하고 얘를 밑으로 살짝 눌러주세요. 배꼽을 그렇죠. 정면 바라보시고 왼쪽 팔에 힘 꽉 주세요. 왼쪽 팔 지금 가장 복근 뛰기 쉬운 곳에 있어요. 그리고 오른팔도 힘 꽉 줄 겁니다. 힘, 어우, 너무 좋아요. 그렇죠? 자, 오른팔이 하는 역할은 side lateral raise예요. 팔꿈치만 살짝 옆으로 벌려서. 그렇죠. 어깨뽕. 그렇지. 좋아요. 그리고 왼쪽 팔도 가능하면 팔꿈치 살짝. 그렇죠. 구부린 상태 유지.
우리 왼쪽 팔도 이렇게 앞으로 와가지고 저렇게 해볼까?
좋아요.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어깨가?
어깨 힘 꽉 들어가게끔.
이제 다리도 살짝씩 밀어주면서 힘을 주세요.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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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좋아요. 다리 아예 힘 풀렸다 보니까.
자, 지금 상태에서 저희 팔 힘 꽉 주고 있잖아요. 들어 올리셨잖아요. 앞으로도 살짝 밀어줄 겁니다. 손 앞으로 살짝 같이 밀 거예요. 적 없어도 향수 광고, 속옷 광고할 때 생각나는 느낌이에요.
고개 좀 더 쫄아. 고개 좀 더 쫄아. 고개만. 몸은 다시 오고. 몸은 다시 오고. 고개만 쫄아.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고개 그 상태에서 살짝 숙여볼게요.
<laughs> 몸이 너무 이렇게 됐어. 네.
고개 좀만 더 숙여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팔 쭉 내려보시고. 오케이, 좋아요. Good. 좋아요. 그렇게 힘주시고. 복근 쑥 넣어주시고. 오케이, 좋아요.
지금 좋아요. 자, 지금 현재 상태에서 복근 유지할 겁니다. 후 뱉고, 자, 발 살짝 힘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카메라 한번 볼까요? 오케이, 좋아요.
자, 배에 힘. 으악 할 거야. 으악! 좋아! 이쪽 봐. 당당하게 멋있는 엄마의 모습 보여줘. 렌즈 보면서 흑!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흑! 그렇지!
한번 힘 더 줘.
힘 꽉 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3초만 더 참아!
참아.
우리 잉크 할 거야, 계속! 잉크 할 거야! 오케이, 이쪽 봐! 렌즈 볼게요, 렌즈 볼게요.
얘 볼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잠깐 쉬고. 와. 그렇지. 아빠 다리 잡아보자. 아빠 다리 꽉.
아빠 다리 꽉 잡아.
그렇지. 이제 좀 버틸 수 있을 거야. 그렇지. 보고 웃어. 그렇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최대한 할 수 있을 때까지 해보자.
올라와, 올라와.
자, 쭉. 아버님 복근 살짝만 웃어주세요.
복근.
우리 이쪽 보고 웃어.